아니 제발 여기 판자 있어! 에이스야!
이초홍 유튜브.
스프, 단판에 스프린트로 바꿔야겠다. 일단 루인 있고. 어, 블라이트 같은데? 오, 안 켜버렸지 뭐야. 뭐야호. 그만큼 신나신다는 거지. <laughs> 블라이트 날라다닐 때마다 무야호 하면서 달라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제발. 영구네? 아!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무야호. 헉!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내가 원할 때는 안 되고 이게 되는 게 말이 되냐고. 봐봐, 봐봐. 아, 이게 말이 되냐? 판자, 판자가 그게 떴는데? 아니 판자 판정이 먼저 떴는데 왜 대체 대화가 나가냐고. 진짜. 아니 저런 거만 <laughs> 저런 거만 판자 판정이 뜨지를 말든가. 판자 이랑 대화 Q 쓰는 거 은근히 쉽다고요? 아니 근데 그게 죄송한데 전 안 돼요. 제가 손가락이 짧아서 안 된다고요. 내 손가락이 짧아서 안 돼. 이 사람아. 추추 손가락은 짧어. 에이에스디를 같이 누르면서 큐더블유이도 같이 못 쓴다고 저. 판자 내리는 거랑 창틀 넘는 거를 스페이스를 쓸까? 그거는 괜찮지 않을까? 아, 차라리 스페이스는 엄지손가락에 닿는다고. <laughs> 아우, 아우. 이거는 방금 제가 일부러 쓴 거 맞아요. 한 대 더 맞기 싫어서. 얘들아 미안해! 내가 데리고 와버렸지 뭐야! 어이, 어이 미안하다고. 데리고 와버렸지 뭐야! 추추추 당신이 죽였어. 맞아. 내가 죽였어. 그래서 어쩔 거지? <laughs> 그래서 어쩔 거지? 날 죽일 건가? 헉! 헉 이건 진짜 죽을지도. 아니 발전기가 내가 손댄 것들 외에는 왜 돌아가고 있는 게 없냐?
오! 뭐야호! 러구님이 신나신다는 거지. 무, 무야호! 뛰어오지 마세요. 아! 몽구님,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 안 돌아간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? 인정, 인정이시죠? 무야호! 너무 속상해. 어떻게 단 한 개도 돌려주지 않는 거야. 한 개만 돌려줬으면 <laughs> 끝나잖아. 네 명 중에 한 명이 네 개 돌렸으면 한 명만 돌려줬으면 되잖아. 한 명만 돌려줬으면 됐잖아. 응? 어, 상상감 못 참아. 토꾸다, 토꾸! 어, 토꾸 진짜 불토는 더 못 참아. 어. 루블댐인가? 오미. 어, 너무 맛있겠다. 난 아직도 배가 고프다. 얍. 하하하. 개꿀다리. 뭐야, 파란색 연기 난다, 토꾸. 근데 열쇠 되게 원래 자주 나오는 거 아니야? 오라. 헉! 좆됐네. 여기 판자 없구나. 판자 썼네. 와, 아오지! 살려주러 오겠지. 에이스 형아가 살려주러 올 거야. 팀원을 믿냐고? 어휴, 당신들이 팀원을 믿지 않으니까 팀원들이 살려주지 않은 거예요. 보세요. 저 믿으니까 어라? 왜 안 오지? 오세요. Come on. 봐봐, 봐봐. 바로 오잖아. 한 명 어그로 끌고 바로 오잖아. 바로 오잖아. 왜 멀어지지? 빨리 빨리! 나 열쇠 있어! 문 열어줘! 어라? 아! 아! 첫걸 에바예요! 선생님들! 이런 씨부레! 우리 팀 아무도 안 살려나. 이 친구만 살릴 거야. 토미오. 믿고 있었다고. 칙쇼.
식쇼. 오, 진짜 너무 멋있어. 나 반해버릴지도. 젠장. 안 돼. 오지마. 미친 살인마가 쫓아와요. 야! 진짜 검기 쓰네. 나 다 치웠어. 한 명 돌아서 와주면 안 되니? 이게... 아니, 제발 여기 판자 있어! 에이스야! 판자 있어! 아, 지금, 지금 와서 살려주면 안 되니, 에이스야? <laughs> 지금 에이스야, 그냥 지금 살려주면 안 되니! 에이스 개새끼야! 손만 대라고! 야, 이 씨발 개새끼야! 야! 미친놈 새끼! 아, 사이코 아니야! 아니, 미친놈 아닌가? 아니, 손만 대지 말라잖아! 야! 씨발, 씨발, 씨발! <laughs> 이래도 팀원을 믿냐고? <laughs> 닥쳐. 닥쳐! <laughs> 난 팀원을 믿었을 뿐인데.